안녕하십니까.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오늘이 목요일이죠. 눈 깜짝할 사이에 오늘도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렇게 참 시간은 도도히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방송이 나가고 난 후에 오늘 여성위원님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커플들이 자녀 문제로 인해 가지고 서로가 마음에는 드는데 갈등을 겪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여성위원님께서 전화가 와가지고 내가 잘못 생각했노라고, 그리고 큰 문제거리도 아닌데 나도 자녀가 있는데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고 두 분은 오늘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차 안에서 같이 데이트를 나눴다고 합니다. 아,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서 완성 단계에서는 뭐든지 아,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죠. 아, 그래서 이런저런 어떤 안 좋은 과정을 겪고 나야 아, 그때 가서 제품도 완성된 제품이 나오겠죠. 이 만남도 역시 그렇죠. 완전한 만남이라는 것은 없죠. 이런저런 갈등을 겪다가 그리고 좋은 결실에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 두 분들의 인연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 가시고 앞으로 삶의 여정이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아, 오늘도 많은 지역에서 경상도, 제주도, 무슨 저 부산 할 것 없이 전화들이 많이 오시더군요. 무슨 인터넷에서 뒤지다 보니까 방송이 나왔다고 그렇게 전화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군요. 이런 방송이 있는 것도 몰랐다고 말이죠. 아, 그래서 아, 반갑게 이렇게 아, 통화를 하고 또한 새로운 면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가 힘든 상황인데도 아, 우리 오십 대 후반 육십 대가 되시면은 경제적으로 안정되신 분들도 꽤 있으시죠. 특히 여성 회원님들이 더, 어, 안정된 회원님들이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남성 회원들에 비해서 말이죠. 아, 이분들이 아, 외롭다고 쓸쓸하다고 또 의외로 사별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사별을 했다는 것은 아, 제가 볼 때는 사고라기보다 사고보다도 건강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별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제가 아, 건강 문제는 건강 문제고 우선은 개별적인 만남 주선을 해드렸는데 아, 문제점이 뭔가 하면은 아, 우리 회원님들이 서로 두 분이서 만나죠. 만나면은 어떤 분은 선글라스에다가 마스크에다가 모자까지 쓰고 나오신다고 합니다. 여성 회원님들이 대체적으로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면 볼 수 있는 것은 선글라스하고 안경하고 모자뿐이 볼 게 없다고 합니다. 뭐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지 얼굴을 봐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커피도 한 잔 이렇게 사다 드리면은 커피도 안 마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은 좀 그런 쪽에 대해서 어떤 불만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 저희들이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장소에서도, 아, 모임을 하는 장소에서도, 아, 그렇게 좀, 아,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커피숍용에서 거기서 커, 커피를 나누면서 커피 데이트를 하는데, 아, 여성 의원님이 마스크만 잔뜩 쓰고 있어가지고 무슨 얼굴인지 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다고, 목소리만 알 수 있는데 목소리도 마스크를 쓰면은 좀 발음이 안 좋죠. 그래서 마스크는, 아, 미팅을 할 적에는 잠깐 벗었다가 숨을 쉬지 말고 벗었다가 다시 얼굴이라도 보여주시는 게 예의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건강, 건강해야 되는데, 아, 많은 분들이 사별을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정말로 많으십니다. 아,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아, 남성분들이 이제 물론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아, 사별하신 분들이 많은데 특히, 아, 건강에 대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사별을 하신 분들이 꽤 되시는 것 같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이 회원님들이 많다 보니까, 아, 제가 댄스라는 걸 배워가지고 댄스를 가리키기도 했죠. 아, 그런데 거기 배우러 오시는 여성 회원님께서, 아, 그분이 강남 역삼동에 살고 계신 분이죠. 지금은 저희 회원에서, 어, 지금, 아, 탈퇴가 됐습니다만은 탈퇴라는 게 아니라 그냥 고정돼 있는 회원님이시죠. 저희들이 만남 주선도 해드리지 않고 그분도 만남 어떤 모임에 나오지 않고 제가 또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성형외과에서 근무를 하시는 여성 회원께서 계셨죠. 그래서 이분이 뭐 나이들이 드시면 다 성형들을 하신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그 성형외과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침 좀 혼자 있긴 그러니까 그래도 나보고 좀 나와달라 그래서 제가 좀 잠깐 나가서 가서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하면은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이면 된다고 하였는데 끝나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제가 걱정이 돼서 있었는데 지혈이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여성회원님은 날씬하시고 저는 전혀 그렇게 몸이 안 좋은 줄 몰랐는데 지혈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슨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스피린 계통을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거를 드시고 수술을 하면은 지혈이 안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이 당뇨가 심했다고 합니다. 혈압도 있고 말이죠. 그런데 제가 볼 땐 날씬했는데 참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왜 그분께서 그렇게 아, 몸이 그렇게 안 좋아지셨나. 그분은 지금 육십 대 한 중반 되셨을 겁니다. 고혈압, 당뇨로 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혈이 안 됐는데 제가 궁금해가지고 오늘 어떻게 연락을 해봤죠. 그런데 이분이 지금 큰 지금 어떤 그 병, 그 어떤 질병하고 또 이분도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병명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정말 아주 이, 이런 질병에 걸리면 힘든 아, 그런 병이죠. 아, 이렇게 합병증이 심합니다. 아, 우리 위원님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남 주선을 해드리면은, 아, 그리고 우리가 늘 상대방을 알기 위해 가지고 가까이서 상대방을 관찰하기도 하죠. 우리는 늘 구조주의의 이념이라는 게 있죠. 사회주의의 구조적인 구조주의 이념, 민주주의의 구조주의 이념, 또 대한민국에 대한 구조주의의 이념이라는 게 있죠. 또 우리 개인적으로 볼 적에는 개인적인 구조주의 이념이라는 게 있죠. 내가 과연 결혼을 하면 어떤 사고관을 가지고 결혼을 할 것인가, 또 여성을 만나면 어떤 이성관을 가지고 만날 것인가, 그리고 재혼을 하게 되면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떤 사고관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구조주의를 가지고 의식 그런 구조를 가지고 어, 우리는 재혼 생활을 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 구조주의 이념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좋아지기도 하고 싫어지기도 하죠. 물론 첫 번째는 인상이겠죠. 인상과 인성이겠죠. 아, 그리고 나서 조건에 의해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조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구조주의적인 이념적 어떤 색깔, 사상이 중요합니다. 그냥 결혼이라는 걸 아주 그냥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리고 이성 친구로부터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오다가 그리고 결혼이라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입니다. 아, 참 저도 내일부터는 헬스클럽이 문을 닫아서 어디 가서 운동을 해야 될지 이 또한 걱정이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셔야 사랑도 하고 연애도 합니다. 건강하지 못하면은 건강한 정신이 나오지 못한다는 것은 진리라고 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또한 저도 인정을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 구독 버튼 반드시 눌러주셔야 회원으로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연락이나 문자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새로운 방송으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